문재인 전 대통령이 탄핵은 피할 수 없는 길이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문 전 대통령은 오늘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추위 속의 국민들을 그만 고생시키기 바란다며 우리 국민과 국회가 민주주의를 지켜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계엄 내란으로 인한 국민의 고통과 국격 추락을 조기에 종식시키는 것도 국회에 달려있다며 질서 있는 퇴진의 방법은 국민의 뜻과 헌법 절차를 따르는 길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불행한 일이지만 탄핵은 피할 수 없는 길이 됐다며 외교가 어느 때보다 중요한 이 시기에 세계가 공인하는 합헌적인 대통령 권한대행을 바로 세우는 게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끝으로 문 전 대통령은 합헌적인 대통령 권한대행을 세우지 않으면 안보 위기의 시기에 정상적인 군 통수권 행사도 불가능하다며 국회의원들은 각자 헌법기관으로서 특히 이 점들을 깊이 생각해주길 간곡히 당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지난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으로 파면된 이후 조기 대선을 통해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앞서 문 전 대통령은 십이월 삼일 내란 사태 직후에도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백척간두의 위기에 처했다며 국회가 신속하게 나서 무너지는 민주주의를 지켜달라, 전임 국군 통수권자로서 군은 반헌법적 계엄 선포에 동원돼서는 안 된다고 당부한 바 있습니다.